사과처럼 작기 때문에 애플 수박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나중에 꼭지가 시들면 크지 않아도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1, 2주 정도 있다가 한번 따서 먹어야 되겠네요. <laughs> 근데 이 텃밭을 가꾸기가 쉬운 게 아니었어요. 여기는 아파트 담밑 돌밭인데요. 돌이 너무 많아서 모든 돌을 캐내고 또 뚝을 조금 높이 쌓은 다음에 제가 심은 거라서 정성이 많이 갔답니다. 이렇게 뚝을 만들어서 심은 곳이에요. 한 그루, 여기도 또 한 그루. 근데 50일 됐는데 꼭 두 개뿐이 안 났네요. 한 그루에 하나씩. 한 모종에 하나씩뿐이 안 난 것 같아요. 그런데 저기 가니까 또 조그만 게 하나 달려있네요. 여기요. 이건 언제 클려나?